원장님 샵의 캐릭터가 확실하잖아요, 토끼로.
그래서 여기는 지금 사업자 공간이 따로 분리가 되어 있어요.
아,
처음 오신 분들은 아파요? 저 이거 왜 해주시는 거예요? 이렇게 하시는데 실리콘 같은 느낌으로 되어 있어서 긁힘이 없어서 되게 좋아요.
원장님, 그런데 이렇게 까맣게 된 로드들도 속눈썹 펌할 때 안 힘들까요? 안녕하세요, 원장님들. 지난주 예예뷰티 원장님 인터뷰 잘 보셨나요? 오늘은 원장님의 샵을 구석구석 한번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 분홍색 예쁜 문으로 들어오면 원장님 교육 인증서랑 영업 신고증들이 쭉 있고, 여기는 대기 공간인데 토끼 너무 귀여워요. 액션 토끼 맞죠?
맞아요.
원장님 샵의 캐릭터가 확실하잖아요, 토끼로. 원장님 여기도 진짜 귀엽죠? 특히 보라색 토끼 인형들도 많은 것 같아요.
맞아요.
분홍색, 보라색 토끼 인형. 원장님 시술실 먼저 보기 전에 네일샵 한번 잠깐 봐도 될까요?
네네.
이쪽으로 쭉 오면 네일샵의 필수인 수전이 이렇게 있고, 네일샵에 이렇게 들어오면 페디하는 공간이랑 네일 시술 받는 곳, 여기 네일 진열장 이렇게 쭉 있는데, 원장님이 맨 처음부터 샵인을 받진 않으셨잖아요.
네.
이 공간이 원래는 어떻게 쓰였고 이렇게 네일 샵인으로 바뀌게 된 걸까요?
여기는 원래 제가 밥 먹는 공간, 탕비실이었었는데 아시는 네일샵 원장님께서 여기를 샵인으로 써도 좋을 것 같다 해서 당근으로 하나씩 비품을 구했어요.
샵인을 받아야겠다 하고 먼저 세팅을 다 해놓은 다음에 구하셨구나.
네, 약간 반대로 하게 됐던 것 같아요. 뭐든지 다 구해놓고 이제 집주인분한테 저 요거 하고 싶은데 전대차 좀 내주실 수 있나요?
오, 진짜요?
<laughs> 네, 거꾸로 했어요.
안 해주실 수도 있잖아요, 그러면.
네, 맞아요. 맞아요.
근데 바로 오케이 해주셨나요?
네, 바로 오케이 해주셔서 전대차 그거 계약서 써서 보내주시고, 그래서 여기는 지금 사업자 공간이 따로 분리가 되어 있어요.
오, 너무. 아, 만약에 샵이 크시고 샵인을 들이셔야겠다고 생각하시는 원장님들은 꼭 주인분들께 이거 전대차 계약서를 작성해 주실 수 있는지 먼저 확인을 하고 꾸미시면 더 좋을 것 같아요. 혹시나 다 꾸며놨는데 안 돼요 하실 수 있잖아요.
맞아요. 맞아요.
그래야지 샵인으로 들어오시는 분들도 사업자를 내고 네이버 플레이스를 등록을 할 수 있으니까 그거 꼭 확인을 해주세요. 그럼 이런 건 당근을 통해서 이렇게 하나씩 구비를 하고, 또 에어컨은 새 제품 같은데 샵인을 들어오시니까 이렇게 에어컨도 구비를 따로 하신 건가요?
맞아요. 여기는 가벽이 잘 되어 있어서 여기까지는 에어컨이 들어오지 않아서 냉방기를 구입했습니다.
냉방기?
네.
그러면 이렇게 샵인을 드리기 위해서 비용을 조금 지출하셨겠어요.
네. 맞아요.
총 얼마 정도 지출하셨을까요?
요렇게 두 개 해서 한 100만 원 정도 했었던 것 같아요.
100만 원 정도?
네.
오, 그렇게 해서 샵인으로 월세를 이렇게 따로 받으시고 있고.
네, 맞아요.
서울대 입구가 유동인구가 많다 보니까 생각보다 월세나 보증금이나 이런 게 가격이 조금 있을 것 같거든요. 대략적으로 얼마 정도 되셨을까요?
보증금은 2천만 원이고 여기 월세는 100만 원 중후반대 정도.
중후반대? 관리비 포함해서일까요?
관리비는 따로 들어가 있진 않아요. 오래된 건물이다 보니까.
아, 그럼 관리비가 따로 없으면 화장실 청소도 원장님 직접 하셔야 되나요?
맞아요. 화장실 청소나 아니면 계단 청소 이 정도는 제가 이제 직접 하고 있어요.
직접 하고 있어요?
네.
여기는 상담하는 공간인가요? 로트도 있고 이렇게 설명서도 있는데.
네, 고객님들이 항상 처음에 오시면 여기 앉아서 동의서도 작성을 하시고 이렇게 많은 로트들을 구경하면서 고객님이 원하는 니즈에 맞춰서 이렇게 좀 들어가는 편이기는 해요. 보통은 자연스러움과 바짝 이 정도로 말씀드리긴 하는데 기준이 너무 명확하지가 않아서 사진을 보여드리거나 아니면 요새 이렇게 컬링자처럼 나와 있는 거 보여드리면서 이렇게 올라가시는 거 어떠세요? 말씀드리는 편이긴 해요.
거울도 엄청 예뻐요. 보라색이고 전체적으로 컨셉이 보라 토끼거든요. 거울도 보라색이고 커튼도 보라색이고 냉장고도 처음 이 색상 봤어요. 색깔 너무 예쁘더라고요. 약간 보랏빛 나는 핑크색? 여기가 통으로 하나의 공간인가요?
네, 여기는 통으로 하나의 시술 공간이에요.
시술 공간이요?
네.
그러면 시술 공간 한번 소개해 주세요.
<laughs> 요렇게 두 가지 베드를 제가 사용하고 있고, 기존에는 제가 세 개의 베드를 이렇게 나열해서 썼었거든요.
네.
의자를 타고 왔다 갔다 하면서 세 명의 동시로 받았었는데 지금은 이제 실장님한테 한 자리를 드리고 제가 이제 두 자리를 사용하고 있는 중이에요.
원래는 이렇게 커튼 없이 쭉 이렇게 넓게 베드를 3개 쓰셨다는 거죠?
맞아요.
가벽을 다 설치한 이후에 공간 분리를 할 때는 이렇게 커튼 같은 거 활용해서 공간 분리하는 것도 좋은 방법인 것 같아요. 저도 이걸 설치를 하긴 했는데 이런 커튼 달 때도 위에 벽이 얼마나 단단한지도 조금 중요하거든요. 너무 단단하면 드릴이 안 뚫려서 커튼 여기 설치하는 레일이 고정이 안 될 수도 있고 가벽이 너무 가벼우면 고정이 안 돼서 그냥 툭 떨어질 수 있거든요. 그래서 위에 벽 상태도 한 번씩 확인해 보시는 게 중요하답니다. 커튼이 너무 긴 거 아닐 경우에는 이렇게 고정해가지고 연장해서 활용하는 것도 되게 방법인 것 같아요.
지퍼? 이렇게 줄이는 지퍼? 바지? 그런 거 사용.
활용하신 거예요?
네네네.
오, 아이디어 되게 좋으신 것 같아요. 여기 베드 보면 너무 귀여워요. 토끼가 이렇게 누워있는데 항상 이렇게 누워있나요?
네, 맞아요. 누운 다음에 이거를 항상 배 위에 이렇게 얹어드리거든요. 그럼 처음 오신 분들은 아파요?
그럼 이제 꼭.
저 이거 왜 해주시는 거예요?
<laughs>
이렇게 하시는데, 아, 손이 놓으시면 심심하니까요 하면 요거를 이제 엄청 만지작 만지작 하고 계시죠.
만지작 만지작 만지작. 원장님, 이 인형은 다 어디서 나셨어요?
인형은 다 인형 뽑기에서 <laughs> 토끼 인형만 보면 달려들어서 하고 있는데,
원장님 엄청 잘 뽑으시나 봐요. 저기도 또 토끼가 있거든요.
저 친구들은 빨다 빨다 안 되는 친구들, 이제 회생이 안 되는 <laughs> 친구들은 다 저쪽으로 가는 편이고.
지난번에 저희 만났을 때도 같이 인형 뽑기를 하고 왔어요.
아, 맞아, 맞아요.
그때 요 인형 뽑아가지고 지금은 요렇게 전시되어 있어요. 진짜 너무 귀여워요.
맞아요.
원래는 토끼를 안 좋아하셨는데, 아니, 안 좋아하진 않고 토끼를 이렇게까지 <laughs> 좋아하지 않으셨는데 꾸미다 보니까 약간 토침자가 되셨다고 합니다.
네. 맞아요. 맞아요.
이것도 보고 싶어요. 여기가 햇살이 되게 좋아서 커튼 겸으로 이렇게 만드신 것 같은데 이건 어디서 만드셨을까요?
요거는 비즈하우스에서 현수막 같은 거 구매하실 수 있고 뭔가 나만의 아이덴티티가 필요할 것 같다 싶어서 토끼를 제가 그림으로 그려서 요거를 맡긴 거예요.
직접?
기존에는 약간 지옥에서 온 토끼 같은 느낌이었는데 돈을 주고 탄생한 왁스통에 빠진 토끼거든요.
원장님이 왁싱도 하고 속눈썹도 해서 딱 이렇게 만드신 거구나.
네. 맞아요, 맞아요.
귀여워요. 여기도 있지만 입구 쪽에도 있고 밖에도 활용하시고 많이 활용을 하시는 것 같아요.
맞아요. 맞아요.
커튼이 필요하신 원장님들은 이렇게 현수막을 활용해 보시는 것도 방법일 것 같아요. 안쪽에 조금 더 볼게요. 원장님 진짜 꿀템 있잖아요. 이런 데코 타일 같은 거 처음 붙이고 깨끗하게 유지할 수 있게 요 의자에 요 바퀴가 있잖아요. 이 바퀴가 진짜 맨들맨들하게 생겼거든요, 얘는.
네, 요거는 바퀴만 따로 구매해서 다 바꾸실 수 있고 요게 실리콘 같은 느낌으로 되어 있어서 긁힘이 없어서 되게 좋아요.
바닥을 깨끗이 오래 유지할 수 있을 것 같아요.
맞아요. 그래서 이거는 위에는 되게 <laughs>
예전부터 오랫동안 사용하셨던
흔적이 남아있지만 바퀴는 새 걸로 갈아서 되게 잘 굴러가요. 그리고
바퀴만 이렇게 따로 교체하는 게 어렵지 않을까요?
지렛대를 이용해서 꺼내면은 되게 잘 되긴 하거든요.
그래서 뽁뽁 뽑은 다음에 끼기만 하면 돼요?
네, 그냥 끼기만 하면 돼요. 근데 단점은 너무 잘 굴러가서.
진짜 너무, 너무 부드러운 것 같아요. 얘는 약간 아까 실리콘처럼 생겼다고 해서 그런지 살짝은 그래도 힘을 줘야지 움직이는 느낌이네요.
맞아요. 그리고 쟤는 의자가 동그랗게 생겼으니까 제가 앞으로 이렇게 힘을 줬을 때 의자가 같이 밀리는데 얘는 좀 승마형처럼 되어 있어서 앞으로 밀려도 여기에 걸리거든요.
저 앉아봐도 될까요?
그래서 네네. 그래서 조금 더 안정감이 있는 느낌이기는 해요.
진짜 훨씬 안정감 있는 느낌이에요.
맞아요.
등받이도 있어가지고 저희 목이랑 허리가 되게 안 좋잖아요. 요런 의자도 한번 활용해 보시면 좋을 것 같아요. 원장님, 이제 원장님 트레이 한번 볼게요. 이 중에서 먼저 소개시켜주고 싶으신 제품 있으실까요?
요새는 요거 오샬의 곡을 정말 잘 쓰고 있어요. 기존에는 고객님들이 바로 이 조명 밑에 있으시니까 눈이 많이 부셔 하셔서 곡을 쓰고 나서는 되게 안정감이 있다? 약간 느끼시는 것 같더라고요.
펌제를 올려놓고 살짝 가릴 용도로 사용해줘.
네, 눈 부시니까 1차 연화 해놓고 이렇게 가려주는 용도로 쓰시면 보통 금방 이제 딥 슬립 하시니까. 네.
검은색으로 나와도 햇빛 더 잘 가려줘서 좋을 것 같다는 생각이 드네요.
근데 생각보다 이렇게 대봐도 빛이 많이 비치지가 않아서 네, 괜찮은 것 같아요.
가려져요?
형광등 밑에 제가 이렇게 한번 해봤었거든요. <laughs> 맞아요.
내가 먼저 해봐야지 고객님들이 어떻게 느끼는지 알 수 있으니까. 펌제는 롤리킹이랑 요거는 뭐죠?
요거는 올라가 펌제인데 보통은 롤리킹을 제일 많이 사용하지만 직모이신 분들은 올라가 제품.
요게 파워가 조금 더 센가요?
네, 그리고 약간 점도가 조금 꾸덕해가지고 요거 같이 사용하고 있어요. 그리고 제가 진짜 옛날부터 많이 사용했던 제품은 오샬의 밤이거든요.
오, 네네.
그리고 1제 이제 연화 끝나고 2제로 결정리할 때 저는 이거 사용하는데 향도 되게 좋아서 고객님들이 좋아하시는 편이에요.
여기에는 매일매일 이렇게 물을 담아가지고 사용한 로트를 바로 담아놓는 용도인가요?
네, 원래는 바로바로 닦아서 시술을 하고 했었었는데 뭔가 너무 그게 번거롭더라고요.
네.
그래서 그냥 시간이 나면 그때 한번 또 닦아서 쓰고 그렇게 하는 편이긴 해요.
그렇게 연화 로트가 많으면 편한 이유가 이렇게 모아놨다가 사사삭 쳐서 소독해서 또 다음 날을 준비하고, 그래서 여기에 여러 개 많이 준비가 되어 있네요.
맞아요. 그래서 저는 여기 wrapping을 이렇게 해가지고 그 위에다가 올려두고 썼었었는데 뿌무아 원장님이 이렇게 똑같이 따라서 썼더니 여기 두 개만 쓰고 나서 아쉬우면 여기서 꺼내서 쓰기 너무 좋은 거예요.
꺼내서 여기서 너무 많은 걸 꺼내놓을 수 없으니까.
네, 맞아요. 그래서 여기 이제 다 쓰고 나면 여기서 꺼내서 쓰고 요거 뿌무아 원장님이 선물해 주신 것까지 이렇게 사용하고 있어요.
<laughs>
이게 진짜 꿀템인 것 같아요.
요거는 어떤 제품일까요?
요거는 전처리제고 요거는 물이에요, 물.
그냥 물
네, 여기다가 이렇게 솜 넣어서 닦아드리기도 하고 면봉 넣어서 이제 슥슥 닦아드리기도 하고 그다음에 마지막에 요거 미스트 레시모아 원장님이 알려준 네, 이렇게 하면은 슉 나가가지고 고객님들이 뭔가 더 약간 네, 그런 느낌이 들어서 요거 같이 해드리고 있어요.
닦아드릴 때 쓰고. 맞아요. 추천해 주셨던. 마무리로. 저도 이거 진짜 많이 써요. 거의 몇 통을 썼는지 기억도 안 나요.
되게 소량만 써도 잘 붙어서 앞이랑 뒤에만 발라서 앞머리 뒷머리 떼지 말라고 하고 있고 경부왁스 이거 엄청 잘 쓰고 있는 것 같아요. 그리고 저는 좀 향을 좀 중요시하게 생각해서 오샬의 밤도 그렇지만 이거 결합크림도 냄새 되게 좋잖아요.
오샤를. 맞아요.
그래서 마지막에 마무리로 발라드리면 고객님들이 이제 깨실 때쯤 되게 행복하게 이 향은 뭐예요?
버가못 향.
막 이렇게 말씀하시거든요. 그래서 이렇게 저는 향 좋은 거 위주로 조금.
요거는 딸기향, 오렌지향, 요건 버가못 향인데 원장님이 요런 용기가 좋으셔서 덜어가지고 요 용기를 계속 사용하시는 거죠?
네, 저는 뭐든 다 약간 이렇게 바로바로 쓸 수 있는 걸 좋아해서 여기다 덜어서 바로 퍼서 사용하는 편이에요.
맞아요. 주사기 용기로 하면 어딘가에 또 덜어서 사용해야 되니까
그 주사기는 뭔가 꽂아있을 때 막 찾기가 조금 네, 그래서 <laughs> 맞아요.
불편할 수 있죠. 다들 사용하는 방법이 조금씩 다르니까.
요것도 소개해주고 싶은데 요거는 결정리할 때 마지막에 네, 요게 되게 꾸덕한 영양제거든요.
마무리로.
요렇게.
저도 만져보고 싶어요. 오, 엄청 꾸덕하네요.
그래서 영양제를 한번 쓱 발라주고 뿌리 정리할 때 이렇게 핀셋으로 잡아서 하면 되게 뭉침 있게 잘 올라가는 편이거든요.
결 정리하면서 pH 조절까지 딱 해주는 마무리용으로.
네, 요게 꾸덕해서 뭔가 초보자분들이 쓰시기도 되게 좋으실 것 같아요.
그러면 이렇게 결 뭉치는 걸 좋아하시는 분들 많으니까 활용하면 좋을 것 같아요.
쫑쫑쫑. 네, 맞아요.
원장님 잘 사용하는 로트는 밖에 있죠?
네.
한번 밖으로 가볼까요?
네.
원장님, 제일 잘 쓰는 로드들 한번 추천해 주세요.
저는 좀 C컬, 둥그런 컬을 좀 좋아하는 편이어서 여기 진주 로드나 키스 로드 제일 많이 사용하고, 그리고 식빵 로드도 되게 좋아하는 편이어서 식빵은 말랑이랑 그리고 영식이도 있고 여기 언더는 여기다 붙여놨어요. 이렇게.
원장님은 틴팅도 되게 손님 많으신가 봐요.
맞아요.
로드들이 다 이렇게 까맣게 변해 있어요.
맞아요. 지옥에서 온 로드는 사실 여기에 좀 숨겨져 있기는 한데
원장님이 진짜 초창기부터 쓰셨나 봐요. <gasps> 엄청 엄청 까매져 있어요. 원장님, 그런데 이렇게 까맣게 된 로드들도 속눈썹 펌할 때 안 힘들까요?
제 눈에는 생각보다 되게 잘 보이긴 하더라고요. 그리고 이게 로만사가 처음에 받아봤을 때는 약간 움직이지 않는 느낌이 드는데 이거는 이제 제 손에 너무 잘 익어서 네.
익어서 더 부드러워지고.
맞아요. 그래서 요거를 이제 못 버리고 네, 그래서 여기에 새 로드들이 있기는 하지만 그래도 저도 요거를
놓아줄 수가 없어. 그럼 각각의 로드들을 쓰시는 기준이 있으실까요?
밑단이 좀 둥그렇게 올라가는 느낌도 있고 식빵 로드 같은 경우에는 밑단은 둥그렇지만 위로는 또 조금 약간 올라갈 때 뻗쳐 올라가는 느낌? 일자 느낌으로 올라가니까 보통 식빵 로드는 무쌍이신 분들, 눈두덩이에 살이 많지 않은 분들한테 좀 많이 사용하는 편이고, 눈두덩이에 살이 조금 있으신 분들, 땡그랗게 올라가는 거 좋아하시는 분들은 저 키스 로드 C컬 많이 사용하는 편이기는 해요.
일자 느낌으로 쭉쭉 뻗는 느낌이니까. 로드들이 다 같이 막 C컬이라고 나와도 어떤 로드들은 되게 동그랗게 C컬이 있는 경우가 있고 조금 더 느슨한 C컬이 있는 로드들이 있잖아요.
네.
그래서 눈매에 맞춰서 같은 C컬이어도 구분해서 사용하시면 좋으실 것 같아요. 그러면 원장님, 요거 통도 되게 좋은데 요거는 어디서 구매하셨을까요?
네. 요거는 쿠팡에서 구매했는데 쿠팡에서 진짜 여러 개 이렇게 해서 본 결과 이게 제일 좀 단단하고 흔들리지 않는 느낌?
네. 안정감 있는 느낌?
네.
그래서 요 옆에다가 labeling을 해서 옆에서 바로바로 뽑아서 쓸 수 있게 요렇게 정리를 하면 또 한눈에 보기도 좋을 것 같아요.
그 고객님들이 되게 이렇게 로드가 많았었어요? 이렇게 놀라시면서 구경하는 재미가 있다 보니까 요소로도 좀 좋은 것 같아요.
고객님들 중에서는 기준이 하나 있고 그거에 의해서 여러 가지를 또 활용해보고 싶어 하시는 고객님들도 있거든요. 이번에는 좀 느슨하게 한번 해볼게요. 이번에는 또 바짝 해볼게요. 이런 고객님들도 있고, 정보들 많이 찾아보셔서 요즘에 이런 옷도 있던데 이걸로 저 한번 해보고 싶어요 하시는 고객님들도 있으니까.
맞아요. 그게 진주 로드가 제일 심해요.
아, 진짜요?
네. <laughs> 쌤 릴스 보고 오시는 분들이 저 진주 로드를 해주세요.
너무 좋다.
콕 집어서 말씀하시는 게 진짜 진주 로드가 진짜 많겠네요.
진주로드가 웬만한 눈매에는 잘 맞는데 가끔 안 맞는 고객분들도 있거든요. 그런 분들은 상담 통해서 더 예쁜 로드 찾으셔도 좋을 것 같아요. 아니면 기준으로 진주로 처음 시작했다가 진주 이 느낌도 좋은데 이것보다 더 느슨했으면 좋겠어요. 아니면 이것보다 더 바짝했으면 좋겠어요. 이렇게 기준 삼아가지고 다른 시술들도 해보셨으면 좋겠어요.
원장님, 계산대도 아기자기 되게 예쁘게 꾸며놓으셨는데 이렇게 디스플레이가 두 개가 있어요. 뭔지 한번 설명해 주실 수 있으실까요?
요거는 친구가 집들이 선물로 준 포토 액자?
오.
네, 포토 앨범? 그런 건데 집에 두기에 너무 아까운 거예요.
그죠.
그래서 맞아요.
많은 분들이 보셨으면 좋겠다.
그래서 여기에 가끔 뭐 회원권이나 뭐 이벤트 내역도 떠놓고 아니면 뭐 예쁜 사진들 이렇게 고객님들 네, 넘기면서 볼 수 있게 해놓은 액자 앨범입니다.
시술한 예쁜 사진들도 올려놓고. 여기 이벤트 올려놓으면 되게 좋을 것 같아요. 결제하면서 이런 이벤트 있어요? 뭐 다음 달 이벤트 같은 거 설명해줘도 좋을 것 같고.
맞아요.
요거는 그리고 제가 인스타그램 하면서 많이 봤거든요. 요즘 토스 광고에 많이 뜨던데 요거는 어떻게 구비할 수 있으실까요?
맞아요. 저는 원래 그 시나포스라고 카드 리더기 그냥 그거 사용하고 있었는데 얘가 계속 무료라고 뜨는 거예요.
그죠? 저도 자꾸 떠요.
네, 근데 계속 무료라고 하길래 한번 사용해볼까 해서 구입한 제품인데 진짜 이거 드리는 데는 돈이 들어가지도 않고 알림톡 보내는 것도 지금은 돈이 들어가지는 않고 있어요.
<laughs> 오.
근데 대신에 여길로 이제 고객님의 정보를 받아서 동의한 사람들한테만 알림톡을 보낼 수가 있거든요.
그러면 만약에 결제는 얘로 했는데 알림톡 동의를 하지 않으면 알림톡이 안 가는 건가요?
네. 맞아요. 그래서 제가 따로 사용하고 있는 앱이 있어요.
네.
그 원장님들마다 다 쓰시는 그런 앱이 있잖아요. 근데 거기 있는 걸 여길로 다 넘겼는데 동의가 안 되어 있으니까 알림톡을 보낼 수는 없다고 하더라고요. 대신에 요거는 뭐 애플페이나 카카오페이 뭐 결제들이 되게 다양하게 돼가지고 요거 사용하시는 것도 괜찮으실 것 같아요.
광고 많이 뜨실 거예요, 원장님들 피드에도.
맞아요.
근데 무료라고 하니까 지금 한번 들여서 사용해 보시는 것도 방법일 것 같아요. 원장님, 이렇게 샵 구석구석 아이템 하나하나 친절하게 설명해 주셔서 정말 감사합니다. 우리 예예뷰티 원장님 만나고 싶으시면 샵으로 놀러 와주세요. 샵에서 만나요. 안녕.
안녕하세요. 저는 위례 래쉬페이지 원장 전나래입니다. 두바이에서 9년 정도 승무원으로 근무를 했었고요. 롤리킹 세트. 당연히 망했죠. <laughs> 그래서 다음날 다시 했어요. 비행을 가서 이제 모르는 승무원을 붙잡고 혹시 올래?